오늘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겨울이 되게 하셔서 눈도 오게 하시고 또 추위도 느끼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계절을 주신 것입니다. 이런 추위를 느끼면서 우리는 따뜻함이 얼마나 좋은지 깨닫게 됩니다. 폭풍을 통해서 평온과 고요가 얼마나 좋은지 깨닫게 되고 없음을 통해 있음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또한 거짓을 통해 참된 진리의 가치를 알게 되고 죄와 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 중에 하나가 바로 신상이 있고 없음의 차이입니다. 다른 종교는 신상이 있습니다. 그 신상을 모셔놓고 그 앞에 절을 하고 숭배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는 그런 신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태를 가지신 분이 아니십니다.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에게는 이처럼 고차원적인 존재이신 하나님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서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언약궤 덮개에는 두 천사가 서로 날개를 맞대고 있었습니다. 언약궤 덮개와 천사의 날개 사이를 시은좌라고 합니다. 속죄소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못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었는데 그 자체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둥근 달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달을 보라고 할 때 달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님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 이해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만 하나님 언약궤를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오히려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언약궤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언약궤에 대한 생각이 산산조각으로 깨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또 하나님 언약궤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6일 동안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운행하고 계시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생들을 통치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다가 패하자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궁리를 하다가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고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또 참패를 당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오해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언약궤 자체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각하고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인격적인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대했습니다. 하나님을 언약궤에 갇힌 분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다른 민족들과 같이 하나님을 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조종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잘못 이해를 하였는데 블레셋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 에셀에서부터 아스돗까지 가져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다곤의 신전에 가져다가 다곤 곁에 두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전쟁을 할 때 그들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상대방의 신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블레셋이 전쟁에서 이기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은 것은 그들이 섬기는 다곤 신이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하다는 것으로 이해를 한 것입니다. 그들이 빼앗은 하나님의 언약궤는 전리품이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전쟁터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들이 소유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고대 전쟁에서 패한 신상을 자기들의 신전에 갖다 놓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들의 신이 더 강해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 두었던 것입니다. 다곤 신상의 곁에 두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패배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그 이튿날 새벽에 일어나 일찍 일어나 다곤 신전에 가보았습니다. 그들이 얻은 전리품은 그들이 생각해도 매우 뿌듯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 달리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러져 그 얼굴을 땅에 닿았습니다. 다곤이 여호와 앞에 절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을 일으켜 다시 제자리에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이튿날 아침에 일찍이 또 가보니, 다곤 신전에 가보니까 이번에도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습니다. 똑같은 일이 두 번 반복된다는 것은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번에는 다곤의 머리와 손목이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습니다. 전쟁에 피했을 때처럼 다곤의 머리와 손목이 잘리게 되었습니다. 블레셋은 자기들이 전쟁에 이김으로 다곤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하고 우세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 드리고 다곤 신의 우월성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다곤 신상이 엎어졌습니다. 다곤 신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머리와 손목이 잘린 것은 완전히 패배하였다는 것입니다. 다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원래 해양민족이었습니다. 그리스 옆에 있는 에게에서 가나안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다곤 신의 모습은 마치 인어공주처럼 하반신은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고 상반신은 사람의 모양입니다. 블레셋은 다곤신을 풍요의 신, 곡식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구약에 보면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만왕의 왕이신데 사람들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지역의 하나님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생각은 오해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주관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아람왕 벤하닷과 이스라엘 아합왕이 싸울 때에 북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람의 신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20장 23절에 보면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여호와 하나님을 산의 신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시내 산에 강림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산에서는 이스라엘이 강하지만 평지에서 싸우면 자기들에게 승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아합에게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아람의 큰 군대를 아합의 손에 넘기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람 군대가 평지에서 싸우면 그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평지에서 싸워도 그들이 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을 그들이 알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바벨론의 벨사살 왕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에다가 술을 따라 마셨습니다. 그러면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바벨론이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전을 정복하면서 성전 안에 있는 금그릇과 은그릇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신이 이렇게 함으로 그들은 바벨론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궁벽에 글씨를 씁니다. 이것을 보고 벨사살이 기겁을 했습니다. 다니엘이 벽에 쓰여진 글씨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을 해석해 주었는데 이제 왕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가 교만하여 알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찬양하면서 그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날 밤에 벨사살은 죽게 되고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서양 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로 유럽이나 미국에서 기독교 문화가 발달하였기 때문에 기독교를 서양 문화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서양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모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려스러운 것은 무당이나 무속신앙을 전통문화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고려시대는 불교 중심이었고 또 조선시대는 유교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돼지 머리를 올려놓고 제사를 지내거나 구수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릴 영광이 다른 신에게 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이사야 42장 8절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경배를 올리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또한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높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주로 손을 사용해서 일을 합니다. 물론 축구 같은 것은 발로 하지만 어떤 일을 할 때 주로 손을 사용하고 손은 그 사람의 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합니다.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도와주지 않아도 다른 신을, 다곤 신을 무릎 꿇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누가 지켜주지 않아도 스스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키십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의 손, 하나님의 손이란 단어가 4번 사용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또한 전지전능하십니다. 다곤신은 누가 일으켜 세워 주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키시고 역사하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얻었다고 좋아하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듣기로 여호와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능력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얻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좋은 능력이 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들도 단지 언약궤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여긴 것입니다. 이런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임하셔서 독한 종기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독한 종기는 전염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쥐를 통해 전염이 되었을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애굽에 임한 재앙의 소문을 본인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스돗에 독한 종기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자 아스돗 사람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하자고 하면서 하나님의 손이 자기들과 자기들의 신 다곤을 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만 해도 그들은 전쟁에 승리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다곤의 포로쯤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곤을 엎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시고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트로이의 목마라는 그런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라는 책에 보면 트로이의 목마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스가 트로이를 정복하기 위해서 10여 년 동안 노력을 했지만 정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큰 목마를 만들어서 트로이 성 입구에 놓고 퇴각하는 것처럼 했습니다. 트로이 사람들은 그 목마를 성으로 들여오면 전쟁에서 확실히 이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마를 트로이 성 안으로 들여왔습니다. 그런데 그 목마 안에는 그리스 군사 30명이 있었습니다. 그리스 군사들은 목마에서 나와서 성문을 열고 그리스 군대를 끌어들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침내 트로이 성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는 마치 트로이의 목마처럼 블레셋 성읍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놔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죄로 물든 이스라엘을 떠나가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로 타락한 이스라엘을 떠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겼다고 하나님께서 잡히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아숫 사람들이 하나님의 재앙을 받고 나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의 모든 방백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할지 의논을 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 가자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드로 옮겼는데 가드에서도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셔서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나 큰 자나 독한 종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번에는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에그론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에그론으로 가져와서 에그론 사람들을 죽이려 한다고 부르짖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언약궤는 이제는 위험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사람을 보내서 블레셋의 모든 방백을 모아 상의를 했습니다. 11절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해 재앙이 임하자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있는 곳으로 돌려보내자고 합니다. 그래야 자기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해 온 성읍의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엄중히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지 아니한 사람은 독한 종기로 인해 고통스러워하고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홍해 해변에 장막을 치고 있었는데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가 탔습니다. 다시 잡혀가지고 애굽으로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하지 않나 노심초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홍해바다로 내밀어 갈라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람으로 바닷물이 벽이 되게 하셨습니다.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네옴시티를 건설한다고 합니다. 길이가 170km, 서울에서 대전까지의 길이에 이르는 유리빌딩을 짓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더 멋진 장관을 이루셨습니다. 바닷물로 벽을 만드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같이 되어서 건너게 되었습니다. 뒤에서 애굽 군대가 따라왔지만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고 병거 바퀴가 벗겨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다 건넜을 때 다시 바닷물이 원 상태로 흐르게 하셔서 애굽 군대가 수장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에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오늘 본문의 이 큰 능력이란 단어는 히브리 단어가 손이란 단어입니다. 손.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의 기적을 통해서 큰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보았다. 하나님의 손을, 능력을 체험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능력을 행하시고 악한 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셋째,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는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막 맨 안쪽 지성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만들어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조각목으로 일종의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네모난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금으로 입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만드는 목적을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2절에 보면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증거궤는 언약궤와 같은 것입니다. 속죄소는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증거궤의 덮개를 말합니다. 증거궤 위에 두 그룹, 두 천사가 서로 날개를 맞대고 있습니다. 증거궤 위와 두 천사의 날개 아래 날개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든 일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말씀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민수기 7장 89절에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그 시은좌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는 시내산에서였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모였습니다. 그때 시내산에 구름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천둥번개가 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들에게 말씀하지 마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은 너무 두렵고 부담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모세가 그 말씀을 자기들에게 전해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시내산에 여러 번 올라갔습니다. 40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시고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매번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성막을 만들었을 때 시내산을 둘러싼 구름이 성막에 내려왔습니다. 성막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성막에 임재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 그 중에 시은좌에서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성막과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성막과 언약궤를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게 하셨습니다. 언약궤를 옮길 때는 내 모서리에 있는 고리에 채를 끼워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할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도록 했습니다. 민수기 10장 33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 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행진할 때 각 지파별로 순서에 따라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맨 앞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3일 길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맨 앞에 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안내자 역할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광야에 이정표가 없지만 하나님의 언약궤가 앞장서고 이스라엘 백성 그 언약궤를 따라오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길을 친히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갔습니다. 우리가 낯선 나라를 여행할 때도 여행 가이드가 있는 것과 없는 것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행 가이드가 있으면 그 사람만 따라다니면 됩니다. 하지만 여행 가이드가 없으면 우리는 많은 것을 준비하고 대비해야 되고 확신하지 못하고 불안불안하면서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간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모세가 40일 동안 금식하면서 받은 하나님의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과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은 하나님의 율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만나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광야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양식으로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만나를 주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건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위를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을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는데 유대인들이 그 권위에 도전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지휘관들에게 지팡이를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아론의 지팡이와 함께 언약궤 앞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보니까 다른 지팡이들은 다 그대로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는 움이 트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나무가 열렸습니다. 아론의 대제사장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 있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언약궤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장 세웠습니다. 여호수아 3장 3절과 4절에 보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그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요단강으로 갈 때에 언약궤를 따라가는데 900m쯤 거리를 두고 따라갔습니다. 그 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는 길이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강물에 발을 담그자 요단 강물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마른 땅을 밟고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요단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다 건넜을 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에서 올라오자 물이 다시 흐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은 우리가 가보지 않은 초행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가야 합니다. 그 요단강을 건너갈 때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건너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도 언약궤를 따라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통하여 말씀하셨고 또 인도하셨고 문제를 해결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언약궤는 없지만 예수님, 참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을 인도하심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경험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